그러면 간단한 이탈리아어 하나 배워보자 리. Buongiorno. 아침 인사다 리. Arrivederci. 나중에 또 만나요. 잘 가세요. 헤어질 때 인사다 리.
신고하면 됩니까?
왜 coreano들은 항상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탈리아어를 하면은 맨날 신고한다고 그러는 거냐 리또. 이거 italiano 차별이다 리야. 이 coreano 이거 개먹는 녀석들 왜 아침 인사랑 잘 가는 법만 알려주냐 리야. 아따맘마냐 리또. 뭔 아따맘마야 임마. 아따맘마가 아니라 mamma mia. Coreano들도 마피아 게임 한다 리또. 나도 한다 리야. 다들 숙인다 리야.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 다 리또. 마피아 게임. Coreano가 사랑하는 이태리의 맛. 나 이런 맛 모른다 리또. 농담 아니라 롯데리아가 더 잘 만드는 것 같다 리야. 다르잖아 리야. 이거는 해병 함버거다 리또. 아들이 나 delicious 마린 버거를 먹어보게 리야. 황부르치니 해병님께서 내게 말을 거셨다. 아, 알았어. 너가 선택해서 온 마린 콜프다 리야. 아, 그럼 먹으라 리야. Buongiorno. 나는 이탈리아에서 온 길시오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 왜 이렇게 왔나요? 당연하겠지만 우리 멕시코, 아니 멕시코래. 타코가 아니라 피자 and 파스타. 피자에 파인애플 먹어도 된다 리또. 피자에 파인애플은 절대 넣으면 안 된다 리또.
기무기르 혀르 키르가 자그아씨 안녕하세요.
Coreano 개를 먹어서 싸가지가 없다 리또. 개는 우리 친구인데 어떻게 먹냐 리야. 친구 먹으면 맛있나? 가장 소중한 친구를 먹어본 적이 있나 리또. 베가펑크의 마음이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다 리또. 이태리도 고양이 먹는데 고양이의 친구인가요? 아, 이탈리아는 고양이를 먹는 문화가 있냐 리또? 내가 생각할 때 그런 안 좋은 문화는 옆나라 프랑스에서 가져온 것 같다 리야. 절대 우리나라 전통 문화가 아니다 리또. 그래서 나폴리탄 스파게티는 이탈리아 음식인가요? 나 케첩으로 만들잖아. 케첩으로 만드는 게 뭔 씨부랄. <laughs> 미안하다 리야. 내가 모르게, 나도 모르게 그게 coreano에게 배웠던 욕이 자꾸 나온다 리또. 아니 뭐 케첩 범벅으로 만들어놓고 그게 뭔 파스타냐 리야. Coreano 나폴리탄 다양하다 리. 롯데마트도 있고 광양대교도 있다 리. 그거는 나폴리탄 무서운 이야기, scary story잖아 리야.
111 아릴라 요즘 변환충이 7위로 상향되었던
근데 그건 있다 리야. 한국의 무서운 괴담 내가 한번 들었다 리또. 한국에서 떡 조심 안 하면 드럼 배럴에 묻혀서 바다에 버려진다고 했다 리야.
탈라 트렐랄로
이탈리아 마피아가 있는 거냐 리또? 이탈리아 마피아 너무 무섭다 리. 한 달 뒤에 드럼 왕국 된다 리야. 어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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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oreano politics 잘 모른다 리야. 파란색 빨간색 잘 모른다 리또. 레드 블루 모른다 리야.
텅텅텅텅텅텅텅텅텅
<laughs> 그럼 총총총 나가 이 새끼야 씨발.
근데 아저씨 매운 거 섞어.
아씨 절대로 나는 kill myself, suicide 하거나 절대로 생을 마감하는 일을 하지 않는다 리또. I wanna live with you.
왜 그 수염을 달고 배관공을 안 하고 요리사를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렇게 안 먹는다 리야.
직무유기 아닌가요?
에이 에이 에이, 그거 인종차별이다 리야. 이탈리아에서 오면은 전부 다 배관공 해야 되나 리또. 전부 다 피자 먹고 맨날 파스타 점심으로 먹은 다음에 이제 저녁에는 미또르까지 먹어야 되냐 리또. 이탈리아에서 오면은 전부 다 그렇게 해야 되나? 내가 이 인종차별하는 우리 개먹는 coreano들한테 귀에 안 좋은 전설의 하나를 주지. 오 마리오, 오 루이지, 마리오 루이지, 오 마리오, 오 루이지. 두 브로스의 사랑 이야기. 우리 이탈리아에서 정말 유명한 밈이다 리야. Oh my god, 마리오 루이지, what the fuck are you doing? <laughs> 그 친구는 이탈리아 사람이 아니다 리야.
키무시무했는데 너 잘 걸렸다 리또. 칼도 두비.
Hello, my name is 타타월. 나는 사랑합니다 Italian. 그래서 오블리비언 Remaster Italian으로 출시했.
오 mamma mia ありがとう 도도기 하와도. 최근에 이제 게임 coreano passing했다 리. Coreano 나라 아니다 리야. 아, 근데 passing한 데 하나 더 있다 리또. 러시아 니들도 나라 아니다 리. 이렇게 두 곳을 passing했다 리야. 요 이탈리아 검색하니까 게임 강국이다 리또. 이걸 봐라 리또. 이탈리아가 얼마나 큰 게임 강국인지. Coreano 맨날 게임 잘한다고 자랑하지. 에이, 우리 이탈리아에서 게임 얼마나 유명한지 봐라. 우리 국회에서도 나온다 리또. Buongiorno 길파시오네입니다. 이야, 미트볼 벌써? <laughs> 이걸 보고도 우리 italiano가 게임 강국이 아니라 리야. 근데 요즘에 Italian brainrot도 내가 너무나 좋아하는 세계적인 world 밈이다 리야. 나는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가 가장 강하다고 생각한다 리야. 나라 망했노? 왜 말을 그런 식으로 하는 건 리야? Coreano! 이거는 당연하겠지만 coreano가 먼저 전해진 문화다 리야. Coreano가 먼저 전해줬다 리또. Coreano brainrot 밈이다 리야. <laughs> Coreano brainrot. 이거 한국이 먼저 전해준 문화다 리또. Coreano들 어디에나 김치를 다 넣어 먹는 사람들이냐 리또. Italiano라고 전부 다 파마산 치즈를 올려 먹지 않다 리또. Coreano는 그런가 리야. Coreano한테 김치를 욕하면 김치 싸대기? 김치 싸대기 검색해봐야겠다 리또. 구글. Coreano mamma! Mamma mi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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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거 오해가 있을 것 같으니 내가 오해를 풀어주는 이탈리아의 시간을 가지겠다 리또. Mamma mia는 oh mother, 오 어머니시여 이런 느낌이다 리또. 오케이? 모두들 Mamma mia! 애니 미아는 이 새끼야. 그거는 욕이잖아 리또. <laughs> 깨질 뻔했다 리야. 그런 말 하면 안 되는 거다 리또. 뒤에 리또 리아만 붙이면 이탈리아나 리또. 그러면 간단한 이탈리아어 하나 배워보자 리또. Buongiorno 아침 인사다 리. Arrivederci 나중에 또 만나요. 잘 가세요. 헤어질 때 인사다 리또.
No? 신고하면 됩니까?
왜 coreano들은 항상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탈리아어를 하면은 맨날 신고한다고 그러는 거냐 리또. 이거 이탈리아노 차별이다 리야. 이 coreano 이거 개먹는 녀석들. 야, 너희들 때문에 내가 이제 말을 못한다 리야. 왜 아침 인사랑 잘 가는 법만 알려주냐 리야. 아따맘마냐 리또. 뭔 아따맘마야 임마. 아따맘마가 아니라 맘마미. 아, 이탈리아 강독 한 번 더. 야스는 이탈리아어로 뭐냐? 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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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르치아노 섹스 해봤냐 리야. 맛있는 걸 먹는 걸 섹스로 치잔다 리또. 오, CCC 고백하겠다 리야. 섹스를 해본 적이 있다 리또. 어떤 형이냐 옛날이야. 나가. 아, 나가! 이탈리아노 축구 잘하나요? 아, 당연하지. 이탈리아노 축구 너무 잘한다 리야. 이 아름다운 모습 봐라 리또. 히야! 이탈리아노 무슨 꺼빼를 들어올린다 리또. 이거 아일랜드 아니라 이거 이태리가 맞다 리야. 이거 헷갈리면 안 된다 리또. 색 배열이 달다 리야. 이탈리아노는 독일을 못 이겨보? 도이치랜드 이겼다 리야. coreano 축구 얼마나 잘하길래 2002년에 축구 얼마나 잘했길래 니들 이렇게 깝치는 거냐 리또. coreano 성적 검색해본다 리야. coreano의 8강 꿈 이룹니다. coreano 이때 이후로 8강 간 적이 있나? 말을 아끼겠다 리또. 그만하자 리야. 화해하자 리또. 그러면 우리 이제부터 브란데로 다시 돌아가는 거다 리또. 이태리아노 주축국 아닌가? 뭔 소리야 리야. 이태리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다 리또. 우리가 가진 폭력적인 거 마피아밖에 없다 리야. 하하, coreano들도 마피아 게임 한다 리또. 나도 한다 리야. 다들 숙인다 리야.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모두 고개를 들어주세요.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 다 리또. 마피아 게임. 이탈리아는 아미 피자가 있냐 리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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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미 피자 같은 건 없다 리야. 애초에 이탈리아노 옛날에 크게 한 번 터뜨려서 그 군대를 만들면 안 된다 리또. 근데 coreano 아미 피자는 도대체 뭐냐 리야. 군대에서 먹는 피자 아니야 리야.
경영기 피자.
<laughs> 이탈리아노들은 약속 다 지키고 사냐? 나는 국민들이랑 약속을 한 것이다 리야. 너희들이 니들이 말한 거 평생 다 지키고 사냐 리또. 이탈리아 리코타 치즈버거. coreano가 사랑하는 이태리의 맛. 나 이런 맛 모른다 리또. 농담 아니라 롯데리아가 더 잘 만드는 것 같다 리야. 다르잖아 리야. 이거는 해병 함버거다 리또. 아스리 나 delicious 마린 버거를 먹어보게 리야. 이탈리아 우리 반도 아냐 리또. 우리 세면이 바다기 때문에 우리도 마린이다 리야. 라이라이 차차차리. 황부르치니 해병님께서 내게 말을 거셨다. 아, 알았어. 너가 선택해서 온 마린 콜프다 리야. 아그로 먹으라 리야. 아, 나는 마린 러브를 배웠고 마린 마인드를 배웠다. 딸그르 나라가 포신같이 생겼다는 건 우리 이탈리아 욕하지 마라 리또. 그러면은 이쪽에 한반도는 어떻게 생겼나 리야. 그쪽도 멋있지 않게 생겼다 리또. coreano는 토끼지? 그거 옆에 있는 Japanese들이 이거 얘기한 거 아니었나 리또? 난 그렇게 배웠는데. <laughs> 뭔 소리야, 누가 봐도 타이거인데.
이거다 리또. 토끼가 더 걸린다. 너희들 식재료를 보고 그런 식으로 야한 생각을 하는 거냐 리야? 니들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 리또? 니들 이거 안 하고 이거 하나. 맘마미야. 식재료에 성욕을 가지는 인간들이 있었다 리또. 정말 무섭다 coreano. 먹는 건 똑같다 리야. 넌 진짜인 것 같다 리야. <laughs> 두부를 좋아한다 리또. 맘마미야. 넌 몽크였나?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토푸는 중국 음식이다 리야. 저건 중국 만화다 리또. 아, 테토르 중국 만화인가? 근데 어떻게 사람 이름이 개나리 한국 만화인 것 같다 리야. 아무래도 잘못 짚은 것 같다 리또. 이거 localizing. 아, 오늘 내가 하는 localizing 같은 거냐 리야. 격투왕 맹호 해적판 안다 리야. 그리고 해적판 조조의 기묘한 모험. 정말 미워. 잠깐만, 스트리트 파이터에서 이탈리아노 나온다 리또. 스트리트 파이터에서 이탈리아 사람 누구냐 리야. 이탈리아 사람 이렇게 안 생겼다 리야. 스트리트 파이터 일본 게임이니까 이거 차별 아니라 리또. 아, 이탈리아 사람 이렇게 생겼다 리또. 이제 지나다니면서 임시뿌격 김주진각
와, 한시다 파인애플.
세 번은 못 쓰겠다 리야. 아프다 리또. 그 몸으로 체력 사유로 살 당연하다 리야. 왜냐면은 여기에만 닿지 않으면은 데미지는 없기 때문이지 리야. Weak point, not weak point, sensitive point, weak point, not weak point. 오케이? 마치 하우스 오브 데드 보스가 된 것 같다 리야. 하나만 써야 된다 리또. 코수염을 보니까 어떤 사람이 떠오르. 절대 말하지 마라 리또! 절대 말하지 마라 리야.